안녕하세요. 밥아줌마 Soombi Chalna입니다. 어른이의 색칠놀이 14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능소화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이면 골목골목 주황빛 어여쁜 꽃봉오리가 덩기덩기 덩쿨을 이루고 대문 옥상이며 담벼락이며 올망졸망 자리 잡은 능소화를 보셨나요? 주택가 담벼락에 감나무나 대추나무가 있는 집은 바로 옆에 능소화가 담을 타고 세상 구경에 나섭니다. 이 셋이 단독주택 마당의 3인방인가 봅니다. 감나무, 대추나무는 기껏 팔만 뻗어보지만 능소화는 제법 대범해요. 덩쿨이 슬금슬금 내려오다 와락 쏟아져 바깥 세상을 향해 전진해요. 가장 아름다운 고운 주황빛깔을 뽐내죠. 그래도 전혀 잘난 척쟁이로 보이지 않습니다. 곱고 순박하고 소담스럽습니다. 저는 능소화로 인해 주황빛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집 담벼락에서 대문 옥상에서 흐르듯 쏟아져 내린 능소화 덩쿨이 사랑스럽습니다. 능소화는 옛날부터 양반집 마당에만 심었다고 해요. 그래서 별칭이 양반꽃이랍니다. 꽃말은 여성, 명예, 이름을 알림이랍니다. 왜 마당에서 나와 울타리 밖에 꽃을 피우는지 설명이 되네요. 자신을 알리려고 나온 거예요. 여기요, 여기, 여기 이렇게 고운 제가 있어요 하고 알리는 겁니다. 능소화가 완성되었습니다. 어떠신가요? 주황과 고운 자태의 능소화 느낌이 나나요? 추운 겨울이 와도 이 꽃을 보고 여름을 추억할 수 있을까요? Soombi Chalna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꽃마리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